안녕하세요. 난집사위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분갈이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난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언젠간 한 번쯤 하게 되는 게 분갈이인데요. 초보분들은 뿌리가 다칠까 잎이 다칠까 노심초사하게 되는 게 분갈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초보뿐 아니라 이미 다년간 노하우 쌓으신 분들도 혹시 분갈이 하고 난 후에 자라던 난이 잘 자라지 않고 생육이 멈춘다거나 최악의 경우 시들시들하다가 죽거나 하는 경우 없으셨나요? 분갈이는 사람으로 비유하자면 더 크고 좋은 집으로 이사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도 그렇잖아요. 더 크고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는 건 좋은데 어려서부터 잘 지내던 동네를 떠나서 새로운 동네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게 무척이나 어려운 것처럼 난 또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상품 배송 시 안내를 드릴 때 최대한 분갈이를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미 꽃까지 이쁘게 틔운 화분으로 배송되는 건데 그동안 생육했던 농장 환경과 다른 새로운 장소로 옮긴 데다가 집까지 바뀌었으니 난 입장에서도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겠지요? 그래서 나는 정말 다른 화분이나 이쁘게 꾸며서 난을 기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만 조심해 주세요. 농장에선 촉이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난에서 나오는 새로운 싹입니다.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있는 게 촉입니다. 보통은 1년에 하나 정도씩 나오는데 어린 새싹이다 보니 너무 연하고 약해서 분갈이 할 때 톡 하고 건드리면 쉽게 부러지거나 상처를 입어서 생육이 멈춰버립니다. 여기 새로운 촉이 다치면 다시 이 아이를 보기 위해서 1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해요. 이 촉을 분갈이 하실 때 눌리거나 건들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촉이 매년 나와서 잘 자라야 새로 성장한 촉에서 꽃이 피고 그 전에 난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서 생육도 잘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난 옆에 나와 있는 자그마한 새싹들의 위치를 잘 확인하시고 주의하시면서 분갈이 해주세요. 아마 4월, 5월에 분갈이 하시면 꼭 한 번 더 확인하시고 해주세요. 지금까지 난집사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